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는 3월 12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묵상 61번째 시간으로 과거와는 전혀 다른 삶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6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5절 앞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에 연합되었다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합된 존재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곧 우리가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 동일한 사건이라고 이야기했죠. 5절 뒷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하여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또한 증언했습니다. 동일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이라는 의미였습니다. 흔히 우리가 부활이라고 얘기할 때 이 부활은 미래에 나타날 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하지만 부활에는 현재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5절에서 사용된 부활이 바로 그런 의미인데요. 5절에서 말하는 부활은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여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아담에게 속해 있었죠. 우리는 죄라는 폭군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죄에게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죄는 강력한 힘과 권세로 우리를 죽음으로 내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죄에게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죄가 우리보다 훨씬 더 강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했습니다. 죄보다 강한 권세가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자가 되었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과거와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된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우리는 이미 부활을 경험한 존재입니다. 6절의 주제도 동일합니다. 사도 바울은 6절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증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옛사람은 그저 타락한 본성과 기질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회심하기 이전에 습관적인 태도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지금 우리는 죄를 전혀 짓지 않고 살아야 정상 아닐까요? 옛사람이 이미 죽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옛사람은 그런 의미보다는 아담 안에 있었던 우리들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이 로마서 6장 1절에서 제기되었던 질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대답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만 구원을 얻었다면 마음껏 죄를 지어도 괜찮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대답이죠. 사도 바울은 그처럼 어리석게 질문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누구인지 생각해보라 이렇게 답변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죄에게 종노릇하고 자주 죄를 지으며 또한 죄를 즐거워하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제 아무 데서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 안에 속한 사람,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구원받은 신자의 삶, 전혀 다른 인생, 과거와는 전혀 다른 삶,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을 추구하는 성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성화의 방식, 거룩을 추구하는 방식은 우리의 옛사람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음을 믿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속해 있던 사람은 이제 실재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경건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죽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새 생명이다 라고 다짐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넘어지고 또 넘어질 때도 많습니다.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그 다짐을 되새기며 다시 새로운 생명에 합당한 삶을 시작하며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였다, 사망의 권세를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삶을 추구하고 구원받은 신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아담과 잡았던 그 손을 끊어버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과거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인 줄 믿고 날마다 주님 따라가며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 새로운 일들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담에게 속하였던 저희는 죽었습니다. 죄의 종이었던 저희는 죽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예수님께 속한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은혜의 지배를 받는 새로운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도 주시고 위로도 주시고 우리에게 거듭난 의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굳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삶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이제는 과거와 전혀 다른 삶, 경건을 추구하며 거룩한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